네, 안녕하십니까, 이지티비입니다. 오늘은 청약 통장을 안 쓰고 이 선착순 줍줍이 가능한 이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미래도파밀리에 특집 삼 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영상 댓글에 현장 항공 영상을 보고 싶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 첫 화면은 고덕국제신도시 이 단계 에듀타운과 현장 인근의 항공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고 어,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을 정리를 해서 좀 분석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지금 표기해드리는 곳이 에이 오십 블럭 미래도파밀리에 현장이고요. 어, 외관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설 공사는 끝났고 현재 이 도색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정률이 뭐 칠십 퍼센트 이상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인근에는 벌써 많은 단지들이 입주를 했고 그리고 입주를 앞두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 에듀타운은 이제 이만 세대가 넘게 거주를 할 지역이고요. 평택에서 이 가장 좋은 학군지가 형성이 될 곳이죠. 우선 형성된 생활 인프라를 그 거리를 제가 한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어, 단지 중심으로 제가 직선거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초등학교까지는 삼백 미터, 여기는 한박초등학교가 다음 달에 개교가 확정이 됐고요. 그리고 중심 생활시설까지는 뭐 거리에 따라서 삼백에서 한 오백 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고덕 아이씨까지가 팔백 미터, 그리고 국제학교까지 구백 미터, 함박산 중앙공원까지 일 킬로미터, 삼성전자 오 기, 육 기 기준으로 일 킬로미터, 그리고 시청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뭐 이렇듯 뭐 도보권으로 생활 인프라들과 이 학군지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인근에 바로 평택 아트센터, 도서관, 박물관, 어린이창의관, 호수공원 등 이 경기 남부 최대 규모로 조성될 이 문화시설을 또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형성된 생활 인프라의 대형 마트도 가까이에 있고요. 어, 이제 현재 협상 중인 국제학교 발표 이슈만 터지면은 순식간에 완판된 것을 자명한 사실입니다. 어, 이제 간, 간략하게 제가 국제학교 현재 진행 상황을 설명해드리기 전에 저희 임장 그 로드뷰 영상에서 좀 뭐 댓글을 다, 달아주셨는데 어, 이 단지를 뭐 언급을 안 해서 서운하다는 말씀이 있었어요. 그래서 에이 오십오 블럭 대광 로제비앙 모아 엘가 단지도 현재 사월에 입주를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인근의 국제학교와 초중고 학군을 품은 좋은 위치에, 위치에 있죠. 그 현재 국제학교는 열일곱 개 학교가 설립 의지를 밝혔고요. 자, 일 그룹으로 미국 학교 두 개, 영국 학교 두 개, 총 네 개의 학교를 선정하고 각 학교 협상단들이 일 개월 이내에 한국으로 입국해서 협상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평택시에서 우선 협상 학교가 모두 이제 결렬이 되고 이제 빠른 학교 선정을 위해서 이제 공동 협상으로 스탠스를 바꿨죠. 그리고 이제 여러 학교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이번에는 좋은 소식을 기대하셔도 좋을 거란 의견입니다. 어, 최신 현장의 모습을 제가 간략하게 브리핑해 드렸고요. 이제 제가 준비한 자료를 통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준비한 자료로 넘어왔고요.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미래도파밀리에 고덕국제신도시 육 년 만에 선착순 분양에 나왔다. 우선 청약통장을 안 써도 된다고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뭐 이제 재당첨 제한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혀 연관이 없죠. 지금 가지고 계신 청약통장 잘 보관하셨다가 그 이후에 쓰셔도 되고요. 근데 이제 하나 걸리는 거는 실거주 의무는 붙어 있습니다. 삼 년을 실거주를 하셔야 되고요. 인근에 있는 단지들은 모두 다 적용이 돼 있죠. 어, 근데 이거를 뭐 당장에 내가 입주를 해야 되는 건 아니고 뭐 삼 년 유예를 줬습니다. 기존에 이제 뭐 정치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뭐 폐지해야 된다, 아니다, 이거는 유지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옥신각신 많이들 이제 의견 차이가 있었죠. 근데 이제 현행 법상 지금은 삼 년 유예에 삼 년 실거주 의무를 해야 된다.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현행 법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거주 의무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근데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인근의 인프라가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실거주 하기에도 뭐 이렇게 나쁜 환경은 아니에요. 그래서 평택에서도 그 살기 좋은 그 지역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사람들이 계약을 포기했을까요? 자, 여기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전 청약을 먼저 진행을 했습니다. 어, 대략 삼백이십사 세대 모집에 만 오천칠백사십일 세대가 지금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사십팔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무려 구구 타입에서는 최고 경쟁률 백칠십 대 일을 보인 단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때는 이제 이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높았을 때죠. 그때는 이제 뭐 고덕국제 신도시에서도 기본 이제 국민 평형대가 뭐 이제 한 팔억에서 뭐 구억 뭐 이때 가던 시기니까 그때는 이제 막 로또 분양이란 말이 굉장히 유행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십사 년 십이월에 본청약을 진행을 했죠. 상대적으로 경쟁률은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인근 단지들이 지금 거래되는 실거래가 과거에 못 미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큰 메리트를 아무래도 이제 과거 로또 분양 시절보다는 메리트를 조금 느끼지 못해서 아마 적은 통장이 들어왔는데 실거주 하실 분들 아마 위주로 많이 들어오셨을 거예요. 그때 이제 삼백이십오 세대 모집에 특별공급 빼고요. 천구십삼 세대가 신청을 해가지고요. 평균 그래도 삼 점 삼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 최고 경쟁률이 삼십이 점 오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어, 이때까지만 해도 인근의 이제 고덕국제 신도시에서 분양한 뭐 서한 이담이라든지 뭐 경쟁은 과거처럼 치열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청약에서 완판은 뭐 이제 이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다 이런 분위기였죠. 이 현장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분위기였고, 근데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이제 정당 계약을 해야 되는데 어, 갑자기 이제 두 개의 시공사가 이제 시공을 진행을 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개 회사가 법정 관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약을 하실 분들이 조금 이제 변심을 하셔서 계약 취소분이 발생을 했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예비 순번까지 갔다가 예비 순번에서도 잔여 세대가 나오게 돼서 현재 이제 이십오 년 이월 기준으로 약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세대가 계약 취소분이 지금 발생이 됐고요. 어, 현재 이제, 이제 담당자들이 배정을 받아서 이제 선착순 분양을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시공사 리스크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계약을 포기하셨는데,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두 개의 시공사가 공동 시공을 진행한 현장입니다. 자, 모아종합건설, 그리고 흔히 잘 아시는 모아미래도 브랜드죠. 그리고 이제 신동아건설, 그리고 파밀리에라는 브랜드 아실 거예요. 이 두 개의 시공사가 참여를 했는데, 그래도 예전부터 우리 왜 이런 그 단어들 많았잖아요. 무슨 뭐 힐스테이트 래미안, 뭐 래미안, 뭐 푸르지오, 그러니까 이런 여러 시공사들이 같이 이제 동시에 시공한 이제 브랜드들을 그렇게 이제 섞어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러니까 그 이름 중에서 앞서 부르는 이제 시공사의 브랜드가 더 많은 지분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순서를 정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미래도 파밀리에죠. 그래서 이제 모아 종합건설에서 훨씬 더 많은 이 지분을 가지고 참여를 했기 때문에 미래도 파밀리에란 네이밍을 쓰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아마 입주 예정자 협의회가 지금 결성이 됐거나 아마 계실 거예요. 이제 그분들이 입주하기 전에 뭐 이제 위임장도 걷고 뭐 네이밍을 이제 변경 요청을 하시면은 충분히 그것도 이제 가능한 부분이니까 이제 그 부분은 저는 이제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어, 신동아건설 법정관리가 이제 이십오 년 일월에 지금 들어갔는데, 어, 최근 이제 어제 나온 뉴스에 보면은 신동아건설의 법정관리 전에 이천오백삼십육억 원을 당 현장에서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 발급을 받았습니다. 허그 발급이 뭐냐면, 즉 이 단지는 후분양으로 진행을 하게 있기 때문에 뭐 칠십 퍼센트 이상 지금 공정이 진행이 됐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계약자들이 어, 나는 이거 부도나서 계약 못해요, 환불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마저 공사를 마무리가 할 수 있는데, 허그가 그걸 보증해 준다는 거예요. 혹시라도 이제 시공사가 부도가 나면은, 어, 준공이 나기 전에 이 허그가 시행자가 돼서 이 시공사를 바꿀 수가 있고 마무리 공사를 해서 이 이제 계약자들한테 어, 피해가 가지 않도록 그런 이제 어떤 일종의 보험 같은 제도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우측에 제가 안내문을 해놓은 거는 이제 모아종합건설에서 발표한 안내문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고덕국제신도시 미래도파밀리의 공동사업자인 신동아건설의 법정관리 관련하여 안내 말씀드립니다. 신동아건설의 법정관리와 관계없이 당 사업장은 모아종합건설에서 책임시공으로 준공시까지 차질 없이 진행하오며 당초 안내드린 계획과 변동 없이 이십오 년 구월 입주를 진행할 예정임을 안내드립니다. 근본 신동아건설의 법정관리에 따른 공사 변동사항은 없음을 안내드리며 당사는 계약자 여러분의 삶의 보금자리가 될 고덕국제신도시 미래도파밀리에 시공함에 있어 입주 시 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여 성실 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모아종합건설에서 이렇게 입장문을 밝힌 거고요. 일단은 일 차적으로 이제 모아종합건설에서도 이렇게 입장문을 밝혔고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신동아건설에서도 이천오백삼십육억이라는 이미 허그 보증을 어, 발급을 받았기 때문에 어, 이런 이제 뭐 시공사 리스크는 사실상 이제 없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 계시죠. 그럼 준공하고 나서 내가 이제 입주를 했는데 하자 보수를 어, 누가 해줄 거냐? 뭐 당연히 이거는 <laughs> 모아종합건설에서 해주겠죠. 뭐 이거에 대해서 하자를 못 받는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건 절대 아니고요. 저도 이제 현재 뭐 입주자 대표회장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정확히 알고 있는데, 일단은 이제 모든 이제 시공사에서는 이제 하자 이행 증권을 발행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하자 이행 증권이란 이제 제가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자, 하자 이행 증권이란 쉽게 말하면 시공업체에서 시공한 내용에 대한 하자, 뭐 미시공이나 오시공 포함해서 보수를 하겠다는 일종의 약속 증권입니다. 그러니까 시공사가 선정은 됐지만 그 모든 공정을 시공사에서 다 하진 않고 그 도급업체를 선정을 하잖아요. 그 도급업체에서 뭐 우리가 끝까지 이런 부분을 책임을 지겠다란 이런 증권을 발생을 하고, 이행보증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행보증보험 증권이란 계약상 나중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 공사업체가 발주 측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진다는 것을 약속하는 증서. 그러니까 이제 하도급 업체나 이제 입주민들이 일단 입주를 했어요. 그리고 하자가 발생을 했고, 근데 이제 뭐 발주처죠. 그러니까 즉 시공사예요. 시공사가 이제 만약 부도가 났어요. 그때 책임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 이제 이행, 그 약속 이행을 하겠다는 어, 이행 보증 보험 발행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법적으로 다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이제 건설 단지들은 이제 준공 후에 이 공정별 하자 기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차부터 십 년 차까지 공정별로 달라요. 그 기간은 하자 보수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하자 보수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저는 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럼 분양 가격 및 자금 계획에 대해서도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가 이제 영상의 아래 댓글에도 다 달아놨었는데, 우선 입주는 이제 이십오 년 구월에 입주를 합니다. 현재 이월이니까 이제 칠 개월 뒤에 입주를 하고요. 아마 입주 기간은 두 달 정도 주시겠죠. 뭐 구월, 시월, 뭐 늦어지면 십일월까지도 가능할 것 같고요. 우선 자금 일정은 일 차 계약금 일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 계약금이 천만 원을 제외한 분양가의 십 퍼센트를 잔금을 치러야 되고요. 그러니까 일 차 납입 이후에 일주일의 시간을 주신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중도금 육십 퍼센트 무이자로 진행을 하고, 뭐 기간은 칠 개월이지만 사실 뭐 육십 퍼센트 무이자로 해주면 이거는 뭐 그래도 뭐 가전 하나 살 수 있는 그 정도 금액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이제 입주하기 전에 잔금 삼십 퍼센트를 모두 이제 완납을 하셔야 되고요. 자, 분양 가격은 뭐 층별로 낮은 층부터 기준층 이상까지 조금씩 달라요. 자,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사억 팔천부터 오억 삼천까지, 구십구 타입 기준 오억 팔천에서 육억 사천까지 지금 형성이 돼 있는데, 자, 현재 인근에 이제 분양하고 있는 특히나 이제 평택역 인근에 분양한 단지는 가뜩이나 이제 고분양가로 이제 육억이 중반이 넘어가는 그런 금액인데, 그래도 이제 평택 내에서도 괜찮은 입지라고 평가를 받는 이 고덕국제 신도시에서 이 정도 분양가라고 하면 어, 이건 비싼 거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지금 후분양이잖아요. 이제 공정이 지금 진행이 됐어요. 그 이 년 전 분양 가격이 지금 포함이 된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이 정도면은 꽤 합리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 인근 단지가 어쨌든 이 가격보다는 높은 시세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게 맞고요. 그리고 이제 감정평가 금액이 있죠. 저희가 이제 입주를 하기 전에 이제 엘티브이를 측정할 때 어, 이 아파트는 얼마에 지금 우리가 엘티브이를 책정해야 될까, 이런 감정평가 금액이 나오는데, 어, 그 바로 맞은편에 있는 호반 삼 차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한 육억 초중반에 지금 형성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 분위기를 고려해서 아무리 러프하게 잡아도 어, 어, 감정평가 금액이 저는 이제 육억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단지의 특장점을 한번 또 알아볼게요. 이거 뭐 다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평택 최고의 학군지, 생활 편의성. 자, 국제학교 선정 발표가 임박이 됐다고 말씀드렸어요. 아마 선정 발표가 뭐 삼월이건 나게 되면은 그때는 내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전국의 유명한 명문 학원가 형성이 지금 되고 있죠. 뭐 최선학원 제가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 다음 달에 개교하고요. 중학교 부지 있고 고등학교 이십팔 년 삼월에 확정이 됐습니다. 중학교도 사실은 이제 해창중학교 멀지 않은 곳에 지금 이제 개교를 해서 그곳으로 다녀도 되고요. 자, 교통인데요. 네, 고덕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한 오 분 걸리고요. 어현 아이씨까지 십 분, 오성 아이씨까지 십 분, 그리고 평택 지제역까지 차량으로 오 분 걸리고요. 대중교통 이용 가능합니다. 똑버스 타시면 돼요. 자, 그리고 서울 가는 엠버스 지금 다니고 있죠. 자, 직주 근접 삼성전자 평택캠퍼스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하고요. 지식산업센터 단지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자, 평택을 대표하는 근처의 산단들을 모두 다 차량으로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십만 평 규모의 함박산 중앙공원, 예술의 전당, 박물관, 도서관 등 인프라들이 각종 문화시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수변공원과 호수공원도 인접해 있어서 적절한 이제 녹지 공간 그리고 직주 근접이 가능한 그런 단지다. 이 정도면은 사실 이제, 어, 뭐 오억 초반 분양가 저는 나름대로 합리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도 이제 가능합니다. 이제 뭐 높은 층도 이제 몇 개 지금 남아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듣고 있는데, 어, 위에 보이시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어, 친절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